청장을 경찰서로 보내고 싶지는 않습니다. 왜냐? 나는 금천구 주민이고 구청장도 금천구 주민이기 때문에 경찰서에서의 청장님을 보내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러니 빨리 구청에서 내려와서 저에게 손을 내밀고 잘못했대 신대표, 앞으로 안 그럴게 신대표, 한 번만 기회를 주소 신대표, 이렇게 반성하는 모습을 보이면 저는 청장님을 무고죄로 고소하지 않고 사랑과 마음과 예쁜 어린, 어린 마음으로 청장님의 손을 따뜻하게 잡아줄 것입니다. 근데 지금처럼 계속 반성은 하지 않고 끝까지 버티고 버티려면 청장님은 무고죄로 고소당해 경찰서에서 몇 시간 동안 조사받고 힘든 시간을 분명히 보낼 것입니다.